예, 반갑습니다. 국민혁명당 대변인 구주와 변호사입니다. 제가 어제도 기자회견장에서 말씀드렸고 수차례 유튜브 통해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번 주말 광복절 연휴에 광화문에서 우리는 걷기 운동을 하는 것이고 산책 캠페인을 합니다. 집회와 시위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일 인 시위, 일 인 집회의 변형된 형태의 불법 집회도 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미 제가 수차례 밝혔고 오로지 산책만을 할 것이다. 뭐 산책은 당연히 합법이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일부 언론사와 또 문재인 그리고 경찰청에서 자꾸 광화문에서 무슨 뭐 국민혁명당이 집회를 할 것이라는 이런 허위 사실, 가짜 뉴스를 퍼뜨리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안타까움을 금할 수가 없고요. 결국 그 말은 무슨 말이냐. 그들 역시 우리가 하는 산책운동, 걷기 캠페인이 합법적이라는 것을 인정한 것입니다. 그들도 산책이, 걷기가 불법이란 말을 하지 못했어요. 지금까지도 못했고 앞으로도 못할 것입니다. 즉 그들 역시 우리가 하는 산책과 걷기가 합법이라는 것을 스스로 인정한 셈이나 다름없다고 할 것입니다. 따라서 어, 내일부터 행해질 이 걷기 운동을 만약에 경찰이 강제적으로 막고 방해한다면 그것은 명백한 불법 행위가 될 것이고 물리적 충돌이나 불미스러운 일이 벌어진다면 그 경찰 개개인에 대한 법적 조치를 우린 반드시 물을 것입니다. 따라서 국민 개개인, 개개인들께서 그러한 불법적인 행동을 하는 경찰에 대해서 반드시 관등 성명과 이름, 소속을 묻고 또 그 채증, 동영상 촬영을 반드시 하셔서 그런 불법적인 것에 대해서는 고소 고발 그리고 민사소송을 제기할 것입니다. 이미 우리는 지난주에 국민혁명당의 기자회견을 방해하고 직권을 남용한 이 자리에 출동했던 불법행위를 했던 경찰들 약 사십여 명 개개인에 대해서 형사고발과 민사소송을 진행하였습니다. 따라서 경찰분들에게 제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법적 지위는 아무도 보장해주지 않습니다. 문재인이 책임져 줄 것 같습니까?
절대 그 사람은 여러분들의 경찰로서의 지위를 보장해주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는 불법행위에 대한 책임은 여러분들 개개인 스스로 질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어, 내일부터 우리 국민들의 산책에 대한 질서 유지를 행함에 있어서 자신들이 행하는 공무 수행이 적법한 것인지 혹은 위법하고 국민들의 자유와 권리를 부당하게 억압하는지에 대해서는 경찰관들 스스로 개개인이 판단하셔서 행동을 하셔야 됩니다. 부당한 지위, 불법한 지위에 대해서는 그 지시를 행한 경찰들도 책임을 면할 수가 없습니다. 본인이 행한 행동에 대한 책임은 본인 스스로 부담해야 됩니다. 이상 말씀드리고, 따라서 우리 국민들이 합법적이고 정당하게 산책과 걷기를 하는 경우 경찰들은 이 점에 대해서 최대한 협조를 해주시고 안전하고 질서가 유지된 상태에서 어떠한 불미스러운 일도 없이 평화롭게 진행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경찰들께서 협조를 해주셔서 경찰로서의 직무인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지켜주시는 본연의 업무에 충실해 주실 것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